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전 경남지사 김경수가 복권 피라미 한 마리 때문에 웬 난리야. 온 나라가 뭐 난리야. 온 나라 난리야. 왜. 이게 진짜 뭐 그 김경수가 그 복권됐다고 해서 여당, 야당 다 난리 법석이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완전 피라미야, 피라미. 그, 그거는 무슨 뭐 어디 그 붕어도 안 되는 그런 피라미인데, 김경수는 관상을 다 봐도 가방 못지. 누구 이렇게 비서 딱 하면 비서, 이 가방 못지 비서 이거 뒤에 참모. 이런 상이란 말이야, 관상도. 사주도 그렇고. 그 걔가 지금 국회의원 한 번 되고 경남지사, 저 경남지사 된 게 문재인이가 만들어준 거지 지 힘으로는 안 되는 거란 말이야. 문재인이가 만들어준 거지. 그래서 그 드루킹 사건으로 와서 감옥을 갔잖아요. 삼 년 전에 제가 이, 저기 뭐야, 김경수, 어, 재판받고 일 심, 이 심 뭐, 저, 뭐, 아니고 할 때 내가 저기 뭐야, 대법원 가면은 무조건 어, 형 받아서 간다고. 근데 이 사주 내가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이 사주면 그렇게 간다고. 그, 이 사주가 참 진짜 맞으면 정확하게 맞아요. 근데 사주가 틀린 사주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 이재명, 문재인. 문재인은 사주가 몇 개인지도 몰라. 뭐. 이재명도 그렇고, 그, 지금 뭐 내가 본 이렇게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자기 사주가, 어, 이렇게 프로필에 떠가지고 우리가 인터넷 들어가면 프로필에 떠 있어. 자기가 몇 년 몇 월 며칠이라고 떠 있는데 그 사주가 맞는 사람들이 몇 안 돼요. 혹시 맞는다 하고 하더라도 시를 몰라. 시를 모르니까 사주 팔자를 봐야 되는데 삼주 육자가 가지고만 안 된다고. 근데 김경수는 사주가 딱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또 딱 맞는 거예요. 이렇게 맞는 사람이 이제 더러 있어요. 이 사주만 딱 잘 맞으면 아주 그냥 용코로 딱 아주 진짜 꼭 쪽집게처럼 착 아주 맞는데 사주가 안 맞으면, 생년월일이 안 맞으면 그래요. 자, 이 지금 김경수가 나와가지고 이재명이가 긴장하고 더불어 범죄당이 분열이 되는 건 좋은 징조죠. 근데 우리 이 보수에서는 김경수가 나와서 김경수한테 긴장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왜? 얘가 그릇 자체가 붕어라도 뭐 잉어가 아니라 붕어라도 되면 돼. 피라미야, 피라미. 미꾸라지보다는 조금 낫지. 미꾸라지는 아주 그거는 뭐 아주 좀 그 피라미보다도 한 단계 더 낮으니까. 그러니까 이 피라미 한 마리 갖고 우리 보수가, 보수들이 뭐 긴장을 하거나 할 필요 없어요. 얘는 나와가지고 이재명이하고 가서 붙으면 돼. 이재명이를 미꾸라지로 봐요, 내가 볼 때. 미꾸라지하고 피라미하고 둘이 싸우면 볼만하니까. 어? 이재명이가 다, 이 나중에 이, 어, 김경수가 그 뭐 다음 대선에 뭐 대통령 선거 나오고 한다는데 <laughs> 대통령이 되면 천지 진짜 그 내가 내 손가락에 장을 지지요. 내가 내 손가락에 장을 지진다고. 이, 이, 이 사람은 그 관상이나 사주 자체가 되고 운 자체가 혹시 운 자체가 있으면 어 대통령 가, 가능해. 왜냐하면 그 개딸들처럼 지지하는 세력들이 있으면 운이 있으니까 되는데 운이 다 가고 없단 말이에요. 이제는. 이제는 육십, 어, 어, 여기 이제 여기 사 대운 오십 세 넷, 다여, 일곱, 일곱, 여덟 살, 오십여덟부터는 들어오면은 이제 운이 이제 내리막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는. 예. 오십여덟부터. 예, 그러면은 나중에 육십 세 넘어가면은 아예 이제 뭐 볼정 다 봐. 정치는 이제 아주 뒤안, 뒤안길로 사라져야 돼요. 이 사람은 요번에, 어, 이번 대권에 무슨 뭐, 어떻게 뭐 자기가 뭐 출마를 해보든지 무슨 뭐 생쇼를 하지만, 아, 그, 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그런 격이죠. 그, 그, 어, 이 바위를 계란으로 치든지, 그, 바늘로 갖다가 바위를 뚫겠다고 하는 그런 정도밖에 안 된다. 아주 미력한, 아주, 그런 아주 그냥, 어, 아주 미, 아주 미력한 그런 힘밖에, 미거한 힘을 밖에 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그러니까 김경수가 난 나와줘서 이재명을 저렇게 후들어 준 거에 대해서는 참 고맙게 생각을 하죠. 자, 갑목일주가 시월에, 어, 여기, 어, 여기 자, 장생지에 태어났어, 장생지에. 아주 뿌리를 잘 박았죠. 네. 그리고 밑에 편관이 있는 데다가 정관이 있어요. 관살 혼잡이야. 그 관살 혼잡이니까, 관살 혼잡이니까 어떻게 돼? 아주, 고, 고, 아주 교, 아주 교묘하고 아주 나, 나쁜 짓만 하는 거지. 관살 혼잡이지. 나쁜 짓에 달통을 하죠. 그리고 관살 혼잡이, 어, 얼마만큼 그 옛날에 간신들이 관살 혼잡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도 어, 그 뭐냐면 상관에 그 편관을 깔려 앉아서 그랬는데 이 관살 혼잡은 딱 남들의 그 저 어떤 회장 뭐 사장의 가방 못 지고 운전기사를 하거나 무슨 비서 뭐 이런 뭐 참모 뭐 뭐 이렇게 가 이렇게 이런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어, 자기가 모시는 주군이 눈치를 싹 봐고, 아, 빨리 갖다 물 갖다 드려야 되겠다. 아니면 뭐, 어, 신발 신겨 드려야 되겠다. 뭐, 어, 커피 갖다 드려. 눈치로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가려운 대로 알아서 끌어주는 거지. 이 관살 혼잡. 그러니까 관살 혼잡이 있는 사람은 항상 발을 양쪽으로 걸어놓고 있어요. 이쪽, 저쪽 다 걸어놓고 있어요. 한쪽에만, 어, 어, 무리를 안 해. 그러니까 옛날에 임금님 밑에 있으면 임금님 앞에 자기가 충성을 하면 목숨을 걸더라도 임금님 앞에 가야 되는데 임금님 앞에 걸고 있으면서도 또 세자한테 걸고 있고 그래. 양쪽으로. 예? 이렇게 하는 그런 사주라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항상 사주는 운이라고 했잖아요.
운. 이 운이 지금 이, 여기 이 갑목이 시월 달에 여기, 네. 이 갑목이 시월 달에 이 정도면 약한 것은 아니에요. 신자진 수국에다가 수가 있으니까 강하죠. 해중 갑목에 뿌리 받고 해서, 그래서 이 신강사주로 봐야 됩니다. 신강. 신강사주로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화용신을 써야 된다고. 화, 화토를. 자, 이 화용신, 식상을 용신으로 써야 돼요. 식상을 용신으로 써가지고 여기 정화가 여기 상관이 있는데 그 용신 써서 이 사람이 서른셋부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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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서른셋부터 어, 뭐, 사는 거 잘 나가다가, 마흔셋 여기 들어와서 정치에서 병오년에 엄청나게 뭐, 뭐 자리 잡기 시작했죠. 오, 마흔셋 병오대운에 들어와가지고. 그 이제 지금 이제 을사대운인데, 을사대운도 이제 다, 지금 사대운에 들어왔잖아. 네. 이제 사대운 들어왔으니까 지금 김경수가 마지막 피치를 해봐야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래요. 올해가 이십, 올해가 이십사 년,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그러면 갑진, 을사, 병오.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이렇게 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어, 요, 이, 요, 요, 이십칠 년도까지 자기가 이제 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사대운까지 여기 이제 이십칠 년도까지니까, 네, 앞으로 뭐, 어, 한 삼 년, 사 년 앞으로. 그러니까 마지막 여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퇴, 퇴임하고 차기 정, 대권에서는 무슨 수를 쓰고 이제 여기서 막 지지하는 세력도 많고 나오니까 더불어범죄당은 나중에 그냥 다, 이, 진짜 그, 분, 다 분열돼요. 싹 다. 이놈 나온다. 나중에 안희정이까지 이제 나와서 하면 완전히 진짜 뭐, 대, 대권 주자들이 뭐, 그, 뭐, 난리도 아닙니다. 뭐, 정봉주 같은 것들도 나와서 정봉주가 무슨 대권, <laughs> 대권을 대통령이 된다고 정봉주로 세우느니 참 우리 집 앞에 있는 멍멍이를 갖다 세우는 게 낫죠. 네. 그런 사람들이 무슨 대통령이 나라를 다 완전히 박살을 내는데, 네. 이런 대통령, 여기 이제 김경수가 나오면 나중에 안희정이 나오고 뭐 이제 이렇게 해보세요. 너 뭐, 뭐 이제 난리도 아니지. 좌우지간 더불어범죄당은 개박살이 난, 날 수밖에 없어요. 이 김경수가 그 더불어범죄당이 폭삭 망하게끔 만드는데 시발점, 기름이 될 것이다. 불쏘시개가 될 것이라는 것은 제가 확신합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네. 전 경남지사 김경수의 복권 피라미 한 마리 때문에 웬 난리, 난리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